안녕하세요. 저 여기 책 사러 왔어요. 책 사러 왔는데 책을 또 읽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달팽이 학교 들어보겠습니다.
예.
왜요, 아저씨?
외계인이에요, 제가.
예?
외계인이라고, 외계인, 왜요 아저씨.
외계. 네. 왜요, 아저씨?
달팽이 학교.
네.
어, 천안에서, 천안에서 고등학생과 한문 선생님 하신 분이 이 시인이에요. 이정록 시인.
아, 네.
홍성양반인데, 그림은 주리라는 분이 그림을 그렸어요. 이 책을 나온 출판사는 바우솔.
아,
음.
오.
아유, 이거 이정록 시인이 우리 늦둥이한테 선물을 사인, 사인해 준 거예요.
아, 진짜 사인이에요, 이게?
음, 우리 아들 이름이 이후엘이에요.
와.
안녕하세요.
음,
달팽이 학교.
음,
달팽이 학교는, 달팽이 학교는
음. 네.
선생님이 더 많이 지각한다. 아, 좋겠다.
나 같은 선생님인데?
내린, 내리, 내린, 내리. 할아버지 교장 선생님이 가장 늦는다.
아이고.
그래서 실외조에도 운동에도 달밤에 한다.
아, 집에 안 가?
이웃 보리밭으로 소풍 다녀오는데 일주일이 걸렸다.
에이.
뽕잎 김밥 싸는 데만 사흘이 걸렸다.
상한다, 상해. <laughs> 밥 상해요.
역시 이게 서천에서 할머니들한테 읽어주니까 그럼 김밥 다시요.
<laughs> 예. 다 쉬어. 하루만 지나도 쉬는구만.
교장 선생님은 아직도 보리밭 두둥 미루나무 밑에서 보물찾기를 한다. 교장 선생님 어디 있대요?
어, 여기 있다요. 여기 있어요.
오.
젊습니다, 아직. <laughs>
교장 선생님은 이제 지각하지 않는다. 교장실 옆 화단으로 집을 옮겼다. 이삿짐을 싸는 데만 한 달이 걸렸다.
아,
칸나꽃 빨간 집이 예뻤는데 이사하는 동안에 초록집이 되었다.
어, 이쁘다. 아,
화장실이 코앞인데도 교실에다가 오줌 싸는 애들이 많다.
가다가 싸, 싸는 거죠.
어휴. 전속력으로 화장실로 뛰어가다가 복도에 똥을 싸기도 한다. 으휴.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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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잎 기저귀를 쳐야겠다. 아, 달팽이 학교.
음,
학교, 예, 학교 가다 보면은 그냥 끝이요.
끝이에요?
교문 쭉 들어서다 보면은 집에 가는 거야. 얼마나 좋을까?
결론은 기저귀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우, 이 학교 하나 만들자고요.
이야.
달팽이 학교.
아, 어, 좋아요.
느릿느릿.
그럼 그 학교 옆으로 이사 가셔야 되겠네요.
짜잔.